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재롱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또 택배가 와서 한번 까볼까 합니다. 마승형님이 보내주셨습니다. 용인시에서. 뭘까요? 네, 얘는 집 특유의 냄새가 나는 듯한 <laughs> 집 특유의 냄새가 나는 듯합니다. 건프라, 그러니까 건담 베이스 박스가 보이고, 아, 박스? 봉지가 보이고, 아, 물건이 두 개 정도 들어있는 것 같네요. 이게 뭐냐? 오, 어허, 이야, 모빌 워커 람바랄 컬러. 우리 디오리진 있죠? 디오리진에서 나왔던 모빌 워커입니다. 람바랄 컬러. 파란색이었는데 이쁘게 잘 나왔네. 이 박스랑 색깔이, 박스보다 색깔이 좀 더 밝다. 박스보다. 좋네. 역시 람바랄. 거기 디오리진 람바랄 귀엽던데. 그거랑, 아, 이건 피규어네요. 그냥 보기에는 옵티머스의 냄새가 나는데 맞는 것 같군요. 옵티머스! 와우. 뭐냐? 뭐지? 어우, 쪽지인데? 어휴, 이게 뭐 뜯었어. 에. 본 제품과 함께 리볼텍 옵티머스 피규어를 위탁 리뷰도 같이 보냅니다. 석고는 마음대로 색칠하셔서 차에 놓거나 사무실에 놓아도 된답니다. 석고? 뭐지? 뭐죠? 뭔가 더 들어있긴 하네요. 네. 오! 우와! 옵티머스 내용물을 꺼내보면 선물이 있어요. 석고. <laughs> 만드신 건가? 귀엽다. <laughs> 귀엽다. 우와, 아, 뒤에 클립도 있어. 아, 여기 끼면, 아, 방향제네, 이게. <coughs> 아, 비누 같은 냄새. 아, 이게 차에 끼우는 이런 식이. 아, 그래서 아까 그 열었을 때 냄새가 났구나. 아, 감사합니다. 마크2인가요? 마크2인데 마크2 맞는 것 같다. 감사합니다. 어우, 좋다. 괜찮은데? 아, 좋다. 감사합니다. 이거랑 하리보 젤리, 이거 집에 엄청 많았는데 어머니가 좋아하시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마승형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역시 잘 익었습니다. 네, 위탁 리뷰 잘하고 깨끗하게 다시 돌려보내드릴 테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재롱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여러분 안녕. 빠빠시.